안녕하세요. 쉽게 하는 집 구경 보여줘 홈즈입니다. 오늘은 도봉구 창동의 모아타운 선정 예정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실거주뿐 아니라 투자 손님들도 좋아하실 만한 쓰리룸 창동 빌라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. 준공은 이천십사 년 팔월, 대지 면적은 칠 점 일칠오 평, 전용 면적은 십삼 점 육구칠 평이고 이 빌라의 실사용 면적은 약 십구 평에서 이십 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가는 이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주변 오래된 그 빌라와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저렴한 측에 속하는 빌라이고요. 이 빌라 투자금은 전세 끼고 했을 때 육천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필로티 구조로 일 층은 주차장으로 나와서 주차 걱정도 없고 봄이 오면 벚꽃이 예쁘게 많이 피는 천변 산책로가 인접해 있습니다. 지금 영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가 대형 재래시장 신창시장입니다. 도봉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장이에요. 여기서 이백 미터 거리로 도보 삼 분 정도 걸리는 위치입니다. 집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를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치원도 있고요. 아파트 앞쪽으로 아파트 인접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이곳을 함께 이용하시면 됩니다. 집에서 차량 십 분 미만으로 동부간선도로에 진입이 가능하고 앞에 보이는 곳이 창림초등학교입니다. 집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어린 자녀분도 오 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합니다. 지금 이 지역은 창동 준공업지역으로 모아타운 선정 예정지입니다. 준공업지역으로 용적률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추후 개발이 된다면 추가 이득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전실 공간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정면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전신 거울이 부착된 빌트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오늘 보시는 집은 짐을 좀 정리하고 계신 중이라 잔짐이 많아요. 그래서 좀 집이 작아 보이는데 그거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먼저 집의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먼저 거실입니다. 지금 잔짐이 좀 나부러져 있어서 거실이 좀 작아 보일 수는 있는데 실제 직접 보면 소파와 거-, 그 티비 사이에 공간도 좀 여유 있고 집 크기에 비해 거실 사이즈는 굉장히 잘 나온 편입니다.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에 이렇게 장이나 피아노 같은 짐이 많아서 좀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크기 잘 나와서 자녀분이 있으시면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안방입니다. 작은 방에도 장롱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데 안방에도 열 자, 열한 자 정도 되는 장롱이 배치되어 있고요. 그 장롱 배치하고도 퀸사이즈 침대와 화장대도 다 그 수납이 가능합니다. 여기는 안방 부부 욕실인데 특이하게 중간에 문이 돼 있어서 문 뒤쪽으로 변기가 있고 앞쪽으로 세면대가 있는 구조예요. 근데 크기가 길게 잘 나온 편이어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거실 메인 욕실입니다. 관리 상태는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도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자, 여기는 중간방입니다. 이 방 크기도 잘 나온 편이고 지금 현재 짐 정리하는 중이라 좀 집이 지저분하긴 한데 실제 지금 현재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고 있는 방입니다. 마지막 주방입니다. 양문형 냉장고 자리도 나오고 슬라이딩 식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상하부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하게 나와 있는 편인데 무엇보다 주방 창이 크게 있어서 이제 거실 창이나 안방 창이랑 같이 개방해 놓으면 환기시키기는 좀 편리해 보이는 주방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빌라는 그렇게 오래된 빌라가 아니기 때문에 짐 빼고 한번 청소 정도만 하면 깨끗하게 사용 가능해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창동 모아타운 예정지역으로 선정되어 있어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집일 것 같아요. 이 빌라가 실제로 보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